안녕하세요. 이재만의 성공스토리 만남 변호사 이재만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시련이 닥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속에 휩쓸려 좌절하고 말 것인지 아니면 그 시련을 발판으로 삼을 것인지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인생의 힘든 역경 속에서도 꿈과 믿음을 가지고 적극적인 태도로 삶을 성공적으로 잘 일구어낸 이 시대의 진정한 멘토가 한 분 계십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새마을운동의 초석을 만들어낸 분으로도 널리 알려진 이분은 과연 누구일까요? 함께 만나보시죠.
지독한 가난으로 열여덟 살 늦은 나이에 중학교를 졸업하고 무작정 서울로 상경. 구두 닦기, 신문 배달을 하며 대학을 마친 후 농촌이 이렇게 가난해선 안 된다는 생각에 당시 농업 선진국으로 알려졌던 덴마크 국왕에게 무작정 편지 한 통을 보냈다. 그 일을 계기로 덴마크 장학생으로 선발, 그곳에서 선진농업을 배워온 그는 우리나라 새마을 운동의 초석을 마련했다. 소설 같은 이야기의 주인공은 건국대학교 부총장을 지낸 류태영 박사. 오늘 류태영 박사를 만나 수많은 역경을 극복하고 자신의 꿈을 이룩할 수 있었던 그만의 성공 시크릿을 알아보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그 선생님께서는 평생을 농촌 운동가로서 그리고 교육 전문가로서 활동하시고 또 건국대학교 부총장직을 정년 퇴임하신 후에 바쁘게 지내시는데 요즘 근황은 어떠세요?
에, 바쁘게 지냅니다.
예.
아, 사람이라는 것은 정년퇴임은 이제 죽을 때나 정년퇴임이지, 예, 눈을 뜨고 활동할 수 있는 한 일들이 많이 있어서, 어, 단 하는 일을 이제 바꿔서 주로 하는 일을 바꿔서 하는 일은 있지만은, 어, 정년퇴임은 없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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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보니까 농촌 청소년 미래재단 이사장으로도 활동하고 계시는데 그 미래재단이 어떤 활동을 하는 곳인가요?
예, 예. 가정환경이 어려운 학생들을 선발을 해서 등록금 전액, 교과서대 전액, 교통비 전액을 지원하면서, 어, 미래, 에, 우리나라의, 에, 일꾼이 될 청소년들 육성, 양성에, 에, 주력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음. 예. 네. 네.
그 어려운 환경의 청소년들에 대한 그 관심도 많으시고 또 도움을 주고 계신데, 유 박사님은 그 어린 시절이 그 당시 보릿고개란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어려운 시절이었고, 시절이, 그리고 또 박사님은 특히 어려운 환경에서 성장하셨다고 하는데 어떠셨어요, 유년 시절이?
지금 여기 시청자들이나 아, 들을 때에 젊은 사람들은 전혀 이해가 안 되는 얘기입니다.
예. 아, 보릿고개 시절. 예.
예, 그게 초등학교 다닐 때 내 썼던 일기장을 보니까 어제 아침도 굶고 어제 점심도 굶고 어제 저녁은 그냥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쑥만 쑥만 삶은 파란 쑥국물을 몇 모금 마시고 학교를 가니까 걸음이 잘 떨어지지 않고 힘들다는 그런 말을 쓴 일도 있어요.
음. 예. 아. 예, 예, 예. 음. 예.
그렇게 어려웠어요.
그랬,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에, 나중에 제가 아, 그 자료를 연구해 보니까 음. 세계 백구십칠 개국 중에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못 살았냐, 백구십 등 못 살았어요.
예. 음. 아.
그러니까 동남아시아에서 제일 못 산 나라입니다.
아.
그 나라가 오늘날 세계의 각광을 받는 이만한 나라가 되더라까지는 음.
음.
엄청난 기적과 이사가 일어날 정도로 음. 국가 사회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아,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는 이제 상급 학교 진학이 쉽진 않으셨을 텐데, 그래도 공부에 대한 열정은 놓지 않으신 것 같아요.
늘 생각한 것이 왜 이 나라가 이렇게 못 사냐?
음.
왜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못 사냐?
예.
왜 내가 사는 이 동네가 이렇게 못 사냐?
음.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예.
농촌이 무엇인가 잘못됐다.
예.
나는 어떤 한이 있더라도 앞으로 성장을 해서 가난한 농촌, 가난한 이 나라를 좀 잘 살게 해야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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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예.
그런데 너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혼자 독학을 하는데 어떻게 책을 가지고 지고 다니면서 책을 보고 책을 보니까 동네 소문이 났어요.
예.
저그 태행이 쟤는 중학교를 가야 하는데 쟤 정말 아깝다고 소문이 나던 그때 나이 열여덟 살 되던 해에 읍내 군청 소재지에 잘 사는 어, 교회 장로님 댁에서 그 소문을 듣고 저를 불러다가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한 끝에 그 집에 열 살, 여덟 살 되는 두 아이를 어, 학교 갔다 오면 함께 놀아주고 가르쳐주고 하는 조건으로 그 집에서 먹고 자고 중학교를 가게 해주었어요.
예. 음. 음. 예. 예. 예.
근데 이제 덴마크로 유학을 농촌을 살리기 위해서 가셨다고 하는데, 근데 꿈만 있다고 어떻게 덴마크로 유학을 가셨어요?
아니, 예, 농촌을 살린다는 것은 뭐냐면은 아까 아, 농촌을 잘 살게 하고 가난한 우리나라를 잘 살게 하려면 공부를 해야 한다.
예. 예.
그래서 서울에 에, 육이오 직후에 서울에 올라와서 고학을 했죠.
예.
기차역에서도 자고 음. 길가에서도 자고 어, 신문팔이도 하고 구두 닦기도 하고 이러면서 거지 생활하면서 야간 고등학교를 다녔습니다.
예. 예.
그동안에 생각하는 거예요. 오직 꿈은 그 꿈이에요.
예. 예.
내가 어떻게 에, 학교를 졸업해서 취직이라도 해서 월급 많이 받고 장가가고 집도 짓고 이런 생각은 한 번도 한 일이 없어요. 어, 가난한 농촌 가난한 나라 어떻게 잘 살게 하냐. 거기 오직 관심이에요.
그러셨군요.
도서관에 가서 책을 빌려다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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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끝에 들어보니까 덴마크라고 하는 나라가 그때 당시 백사십, 오십 년 전에 우리나라 육십 년 전 우리나라보다 더 못 살았어요.
음. 예.
형편없던 나라가 지금 세계 일 등 복지국가거든요. 그때 당시로.
그렇죠.
뭐 지금도 그럽니다. 세계 일 등 복지국가가 덴마크입니다. 그래서 아, 이 나라에 가서 그 나라 선조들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잘 살게 되었는가, 이것을 공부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예. 어떤 내용의 편지를 쓰셨어요?
어, 우리나라가 이렇게 못 살고 어, 덴마크 나라는 그렇게 잘 살고, 근데 과거에 못 살던 덴마크가 이렇게 잘 살게 되었다는데 음.
예. 음, 음.
내가 당신네 나라에 가서 그 잘 사는 비결을 배워다가 음. 못 사는 우리나라에 잘 살도록 하는 어, 그 운동을 하겠다.
아,
그런데 나는 돈도 없고 공부도 못 하고 아무것도 못 하니 길이 없는가.
예.
아, 이런 요지의 편지를 써서 어, 썼지요. 임금님이 당신의 편지를 읽으시고 감동이 되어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행정부에 이첩을 했습니다.
예. 예.
그런 내용이요. 그 백지 초청장이요. 말하자면 당신이 원하는 기간, 당신이 원하는 장소에서 음.
와. 네.
당신이 원하는 분야를 공부할 수 있도록 우리 정부가 책임을 지기로 했습니다.
음. 아.
그런 게 회답을 하라 이거예요.
예.
근데 내가 그 나라 대학 이름을 알아야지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예.
들은 일도 없고. 그게 어느 대학에 가서 무슨 과로 공부한단 말을 내가 못 쓴단 말이에요.
예.
알면은 뭐 서울대학교, 고려대학교, 뭐 연세대학교 무슨 과에 가서 몇 년 공부하겠다 답변을 할 텐데.
예. 예.
음. 그래서 먼저 당신네 나라 말을 배우는 어, 영어로 말하면 intensive language 과정 코스라고.
예.
그 언어 과정에 나를 넣어주면은 말 배우는 동안에 다음 갈 곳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회답을 했더니 왕복 비행기표, 일본에서 하룻밤 자야 덴마크 비행기를 갈아타는데 일본에서 자는 값, 아, 바우처로 해서 다 그렇게 해서 덴마크를 갔지요.
예. 아, <laughs> 예. 예.
예, 어디서 들어보지도 못하고, 네, 영어도 못하고 덴마크 말은 들어본 일도 없고 덴마크 글자는 본 일도 없고 덴마크 사람 만난 일도 없고 덴마크 유학 갔다 온 사람 본 일도 없고 그, 그런 상태에서 덴마크를 갔습니다.
예. 예. 근데 그 답신 받을 때 그 기분 어떠셨어요?
예.
저 대, 이 국왕의 답신을 받으셨.
아유, 처음에 예, 왕 보좌관한테 편지가 왔을 때 편지 봉투만 보고 그건 내 이름이 써 있잖아요.
예. 예. 예.
막 가슴이 울렁울렁 울렁울렁 막 어찌지 막 흥분이 돼서.
어. 덴마크 말을 전혀 못 하셨잖아요.
예.
그럼 덴마크 말부터 배우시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그 나라에 가면은 그 나라 대학에서는 덴마크 말로 가르칠 거 아니에요?
예.
생전 들어보지 못한 소리. 공항에 딱 내리니까 사람들이 덴마크 말을 하는데 나는 저 많이 웃었어요.
예.
웃음이 나오기를.
예.
저런 것도 말이라고 하냐 이거요.
아, 덴마크 말이 처음 들어봐서, 예.
어, 내가 생전 처음 들어보는데 우리나라에서 일본말, 독일말, 영어말, 뭐 중국말은 몰라도 외국어 같은 생각이라고도 드는데 생전 처음 들으니까 와, 와, 울렁울렁 울렁한데 아이고 무슨 새떼들이 나무에 지저귀는 소리나 똑같더라고.
그렇죠. <laughs> 아, 아, 새 소리 같아?
아이고 그럼 저런 것도 말이라고 하는가 막 웃음이 나와서 혼났어요.
아. 그 이스라엘에서 또 공부하실 땐 그곳에서는 그 유태인 교육법이 특이하던데 그 유태인들의 그 교육법이 우리나라 교육법하고 많이 차이가 나는가요?
예, 예. 교육을 하는 핵심이 뭐이냐? 우리나라는 어, 그 핵심이 예, 그 이스라엘하고 비교해서 중심적으로 좀 다른 점이 있어요. 대부분의 경향성이 지식교육을 시켜요.
음,
지식이란 건 A 플러스 B 이꼬르 C 한다든지 뭐 인수분해 공식이라든지 세종대왕의 업적, 무슨 뭐 피타고라스 정리 뭐 이런 모든 것을 머릿속에다 많이 달달달달 외기하는 것. 아, 그래서 저도 초등학교 때 이런 것을 조선시대 때 역대 임금 무슨 저 이니셜로 해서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연중 임명선 광인효연 숙경연 정순원철 고순 뭐 또 뭐 고려시대는 뭐 태종광 경성목경 이렇게 줄줄줄 외기하는 거예요.
네,
인수분해 공식 무슨 철학 무슨 뭐 정도전의 경제법칙 뭐 이렇게. 근데 거기서는 그런 거 일체 안 가르쳐요.
음,
배우지 않는 것을 알도록 하는 힘을 가르친다니까.
음,
이게 우리나라 시청자들도 지금 한 번 생각할 일이요. 내 아들이 가르치지 않는 것을 안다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그걸 가르치려고 안 하고 달달달 외게 무슨 지식을 가르치려고 한다니까. 그건 못 써먹어요. 학교 성적표를 보면 점수나 등수가 없어요.
음,
우리나라도 제가 어지간히 많이 권유했었어요.
아, 초등학교 성적표에 점수나 등수 주지 말아라. 그 엄마들 강신나게 한다니까. 올라갔냐 내려갔냐 막 음. 치맛바람으로. 근데 이스라엘 엄마들은 뭐 해가지고 성격이 적극적이냐 소극적이냐, 음. 희망적이냐 긍정적이냐, 부모를 잘 어르냐 어른을 잘못이냐, 나라를 생각하냐 신앙이 좋냐, 요것이 화제지.
음.
지식을 얼마만큼 많이 해서 점수 얼마 받았냐 이런 소리가 일체 없어요. 그냥 애들의 그 심성, 개발정신, 도전정신, 자신감 이걸 넣어주는 데 역점을, 역점을 둔다고요.
예, 예. 여러 가지 지식을 갖고 이제 국내에 들어와서 그 새마을 운동의 어떤 이론적 초석을 놓으셨다고 하던데.
에, 사실은 어, 덴마크에서 공부를 하고 어, 이스라엘에 가서 어, 영어로 어, 이렇게 에, 외국 청년들을 데려다 연수하는 과정에 처음에는 들어갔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육 개월 동안 연수를 마치고 한국에 왔지요.
네.
아, 왔을 때 박정희 대통령께서 농촌을 어, 일으켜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어, 청와대 회의에서 농촌 전문가를 모셔다가 농촌 운동을 제대로 하자 그랬대요.
예.
그때 청와대에서 불러서 들어갔지요.
예.
그래서 차를 보내서 그때 장관급, 차관급 비서관들이 일곱 명이 저를 마중해서 한 시간 얘기를 들으려고 했대요.
예.
우리나라 농촌을 어떻게 하면 잘 사냐.
예.
근데 말을 얘기하는, 하는데 그 사람들이 내 말에 빨려 들어갔대요.
예.
그래가지고 저녁 스케줄을 다 취소하고 어, 갈비탕을 갖다 한 그릇씩 먹어가면서 밤 열한 시까지, 오후 다섯 시에 들어가서 밤 열한 시까지 있었어요.
예. 아, 그러셨군요.
예, 그러더니 대통령이 결정을 해서 내일부터 여기 와서 일하라 이거요.
예.
그래서 일을 어떻게 하냐고 했더니 당신이 지금 말하는 대로 새마을운동에 요즘 말로 프레젠테이션, 비전을 얘기한 거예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가 잘 살 수 있다. 음. 이 나라도 이렇게 우리보다 뭐 형편없었는데 잘 살게 됐다. 아, 그래가지고 들어간 것이 에, 앉을 자리도 없어요.
예.
정무수석실에 앉아가지고 방부터 만들고 그다음에 사람을 스카우트해서 처음으로 새마을운동 담당관실을 청와대에서 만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대통령께서 첫째가 훌륭한 것이 나같이 신분도 없고 머스마 아들로 자라고 백도 없고 우리나라 일류대학을 졸업한 것도 아니고 그런데 말이 옳으면은 그대로 억셉 받아들여가지고 정책이 바로 반영하고 어, 국무회의에 배석할 때도 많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새마을운동을 일으켰던 일이 생각납니다.
아, 예. 음. 아, 그러셨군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자신의 꿈을 이뤄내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계신 류태영 박사님에 대한 궁금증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새마을 운동이 농촌뿐만 아니라 그 국민 전체에게 정신운동으로서 상당히 영향력을 미쳤는데, 그 당시 새마을 운동에서 특별히 기억나는 그런 뭐 에피소드가 있으세요?
제 생활 얘기를 했어요. 대통령과 아, 독대를 해서 자주 한 서너 시간씩 이 얘기를 했거든요. 제가 거지 생활한 거 서울 와서 어, 이게 거지 생활한 얘기를 할지 다 했어요.
음.
그런데 유 선생은 어떻게 한 번도 부모를 원망하지 않았냐 이거요.
음.
어, 부모님이 열심히 이러는데 왜 부모를 원망해요? 내 힘으로 내가 살아야지. 그게 나라가 못 산다고 할 때 사는 국민들이 국가에다가 원망을 해요. 음. 이 나라는 뭐더냐? 대통령은 뭐도 앉아서 내가 이렇게 못 사냐? 음. 이것에서 벗어나서 국가에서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어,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부지런하고 음. 또 노력을 하고 서로 손과 손을 잡아서 협동을 해서 나가는 것이 이 나라가 잘 사는 길이다. 그 정신적인 것을 부여해 줬어요.
예. 예. 그 새마을 운동 노래가 이제 온 뭐 전국에 퍼졌고, 뭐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너도 나도 일어나, 뭐 이렇게 된 그 기억이 나는데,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그런 근면이라든지 그런 게 상당히 강조됐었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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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덴마크에서 배운 것이 이제 주로 어떤 것들인가요?
협동조합이 가장 잘 되고 성공적인 나라가 영국에서 시작되었지만은, 영국이 소비조합부터 시작했지만 덴마크가 가장 성공한 나라입니다. 그 협동이라는 건 뭐냐?
아,
서로 서로 힘을 합쳐서 어떤 일을 이루자는 겁니다. 가령 우리가 만 원 한 장 가지면 어디 가서 점심 한 끼밖에 못 먹어요.
예,
근데 그걸 일만 명이 모이면은 어? 일억이요.
예,
사업으로는 자금이 돼.
예.
그 거꾸로 말하면 나 하나하나는 가치가 없는, 나는 고등학교밖에 졸업하지 했는데 중학교밖에 졸업하지 않았는데 능력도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그 개체가 힘을 합쳐서 어, 천 명, 이천 명이 모여서 몸을 합치게 되면 엄청난 능력을 발휘하는 힘이 발생한 이것을 국민들에게 일깨우고 그것을 통해서 일어난 것이 덴마크입니다.
아, 그러셨군요. 어, 살아오시면서 위기가 많이 있으셨을 텐데 가장 큰 위기는 어떤 거고 또 그 위기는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서울에 와서 신문팔이를 할 때요.
네.
깡패를 만났어요.
네.
세 사람이 딱 내 앞에 가로막더니 야, 이 새끼야 돈 내놔 그래요.
상상 한번 해봐요. 밥도 안 먹고 음. 지금 신팔아서 유지하고 야간을 학교를 다니고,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아니 세상에 그 돈을 뺏어간 것만도 어딘데 발길로 차서 그냥 쓰러지니까 참 요즘 속된 말로 하면 한강에서 풍덩 빠져 죽어버리고 싶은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음. 근데 그냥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저리 멀리 떠나는 보고 내가 이십 년 후에 보자 그랬다고.
네.
그 뭐냐 이십 년 후에 너 찾아가지고 내가 열 번 찾은다 그 뜻이 아니고 지금 네가 보기에 내가 거지같이 생겼으니까 나한테 그러지만 음.
네.
내 공부를 해서 훌륭한 사람이 돼가지고 음. 너 같은 애가 무릎 꿇고 나한테 배우려고 그러고 나한테 도움을 달라고 나 그 사람 되겠다. 음. 세상을 살아나가는데 긍정적으로 항상 감사하면서 미래를 내다보고 살게 되면 반드시 길이 열리고 눈이 뜨이고 빛이 보입니다.
예. 자녀를 둔 우리 학부모들도 그 유태인 자녀교육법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우리 학부모들에게 자녀교육에 대해서 어떤 교육 전문가로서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조언을 해주시겠어요?
우리나라는 공부 못하고 대학 입학 시험도 못 볼 놈 같으면은 뒤져버리라 나가버리라 등신 같은 놈아, 뭐 밥을 안 사줬냐, 학원에 안 보냈냐, 공부를 안 줬냐, 책을 안 사줬냐, 집 안 망할 놈아 막 그럴 거예요. 그래가지고 공부 잘하는 법이 어디가 있어요? 음. 애 기를 팍팍팍 죽여. 음. 근데 유대인들은 생각하기를 일반적으로 음. 이 하늘에서 세상에 나올 때 다 탤런트를 줬다, 재능을 줬다 이거예요. 음. 근데 재능이 다 똑같지를 않아. 음. 어떤 사람은 축구를 잘해, 농구를 잘해, 야구를 잘해, 그림을 잘 그려, 피아노를 잘 쳐, 무용을 잘해. 이런 것이 삼천 가지요 이게. 음. 어떤 사람은 말 안 해도 영어 수학도 잘해. 음. 그러듯이 내 아들은 영어 수학도 못하고 공 지식은 못 온다고 하지만은 예능에 재능이 있다든지. 아, 봐요, 지금 야구선수, 유명한 야구선수 하버드 대학에서 박사 세 개를 얻어온다고 그 사람 수입만큼 수입 올라가도 않고 이름도 그 사람만 무대요. 예, 그렇게 다 사람 나름대로 주어진다 이거요. 뭐 돈으로 모든 걸 평가하는 건 아니지만은 나름대로 사회에 기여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런다. 그러니 우리 아이들이 무슨 재능을 가지고 있는가 몰라. 무슨 재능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걸 개발하기 위해서 자신감을 밀어주고 희망을 넣어주고 용기를 넣어주고 할 수 있다 막 하면 된다 하고 막 밀고 나가는 이런 사람을 만들어야 하는 것이 교육의 가장 중심인데, 이스라엘은 그걸 딱 쥐고 그걸 하더라 그 말이에요 이게.
어린 시절에는 이제 누구나 꿈을 갖고 있는데 대부분 그 꿈을 이루지 못하고 있잖아요. 근데 유 박사님께서는 어린 시절에 꿈을 이루셨어요. 그런데 꿈을 이루기 위해선 어떤 준비를 하고 어떤 실행을 해야 되나요?
그 꿈을 갖는다는 거. 요즘에 내가 아, 청소년 미래전환 학생들한테 그 훈련을 시켜요.
네.
네가 사십 살, 오십 살 되었을 때 어떻게 살고 싶으냐. 음. 이걸 꼭 물어요. 네가 아, 부모 나이 되었을 때 사회적인 어떤 지위에서 무슨 일을 하고 싶으냐. 음. 그건 안 생각했다고. 지금 중학교 졸업하면 어디 고등학교 가고, 지금 고등학교 졸업하면 어디 대학 가냐, 요 생각을 하지. 이게 멀리 내다보라 이거요.
네.
한번 해보세요. 반드시 길이 열리고 아이가 기가 살아서 눈이 뺀돌뺀돌 뺀돌하고 항상 신나서 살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까지 농촌 운동가이자 교육 전문가이신 류태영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언제나 영원한 청년으로서 앞으로도 건강하게 왕성한 활동을 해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 또 다른 멘토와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는 쉽게 절망에 사로잡힙니다. 그러나 운명이라고 하는 패배의식에 빠져서 절망하는 순간 인생은 실패로 달려갑니다. 부정적인 환경에 절망할 것이 아니라 나는 할 수 있다라고 외치며 용기 있게 도전해온 류태영 박사. 그는 언제나 미래의 꿈을 계획하며 살아왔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에게 부정적인 환경은 무엇인가요? 열정을 갖고 몰입할 수 있는 미래의 꿈, 그리고 믿음으로 부정적인 환경을 극복했으면 합니다.